Four, three, two, one.
삼, 이, 일. 현신의 시대가 도래했노라.
아이씨, 안 터지네. 죽어라 필멸자들아.
조심해.
야, 밟고 있으면 안 뒤로 가요?
어.
아, 밟고 있다가 한번 밀리고 움직이면 돼.
저거 할 때 점프하면 대박이네.
맞아, 점프하면 날라가.
조심해.
죽어라 필멸자들아. 전기가 나온다.
조심해.
전기가 오랜만이네.
어, 나 왜 죽어?
그 겹쳐서 맞았나봐.
와, 죽을 뻔했다.
전기가
흔적도 없이 사라져라.
날라갔다.
티탄이 이 세상에 질서를 가져온 줄 아느냐?
어디 왼쪽.
저거네 뭐.
틀렸다. 놈들은 족쇄를 채웠을 뿐이다. 통제 못한 것들은 감옥에
네.
날라가요.
가두지.
Let's go.
이성들이 우리에게 한 것처럼.
예.
으이, 나, 나.
와, 씨. 헷갈려가지고 죽을 뻔했다.
죽어라 필멸자들아. 아, 여기서 쫄파이 많이 먹어야 되는데.
맞아. 반대쪽. 여기서부터 이제 막. 퀘스트 어디야?
진짜 어디야?
끝났다. Good.
플러스는 네모로.
죽어라.
플러스 가운데로 가래.
아, 그래요? 오케이.
어. 플러스 가운데로 가고 마이너스 X로 빠져.
오케이.
네 놈들은 살아서 새로운 시대를 목도하지 못할 테지만
조심해.
넘쳐난다.
Right.
마이너스 왜 가? 이렇게 하네.
조심해. 밀려나요? 밀려나요?
되지?
끝없이 퍼져나갈지니.
조심해.
내 부름에 응한다.
조심해.
폭풍의 힘이 너희를
밀려나요?
한 개.
조심해. 아이씨.
Right.
마이너스.
나와! 아홉 살.
아, 나 죽- 아파. 죽었어.
왜 죽었어?
힐 밀렸어, 뭐. 힐이 밀렸어.
조심해.
아, 개 잘하고 있었는데.
조심해.
아, 다 돌렸는데 안 되네.
밀려나요?
나갈지니
조심해.
폭풍의 힘이 너희를 덮친다.
미안해요.
실망이야.
조심해. 넘쳐난다.
Left.
가자 우리.
이제
레이드, 레이드?
예.
연nem? 나 막내 어저께 결국 못
막내.
막내.
잡았어.
그 막내분.
사람 다섯 명이 있어가지고
폭풍의 하수인이여, 내 부름에 응하라.
결국 못 깼어. 아, 너무 열받아.
일어나 힘을 쏟아내라.
정말 쏟았네냐. 조심해.
아니, 왜 그 단순한 패턴을 못 하냐고.
사라져라.
몇 번째 try?
<laughs> 어떻게 방금.
어.
번개여, 이 제단에 힘을 불어넣어라.
아, 개편해.
왜?
초반에 그거 킬 밀려서 그냥 죽었어.
조심해.
편하겠다. 아, 거기도 지금 문제가 있구나.
아니야, 아니야. 문제는 아니야. 잘 되고 있어.
오우 씨, 기절거렸어.
죽어라, 필멸자들아!
아, 아, 근데 어저께 덕분에 공략 아주 숙지 명확하게
스턴, 스턴 걸어야 되네.
스턴 없다.
번개여, 이 제단에
두 번
조심해.
힘을 불어넣어라.
나오잖아, 두 번.
끝났어. 잡겠다?
네, 터진다 이제.
아니 잡았어.
못 가는 애들 있다.
이 섬들은 이제 우리를
나 살리고 가면 안 되나?
조심해.
속박하지 못한다.
이따 시체 올 거예요.
감옥은 무너지리라.
어, 이동한다.
티탄이 남긴 흔적을 모조리 이
단상이동.
살려줘.
세상에서 지워버리겠다.
여기까지 왔으면 깬 거지 뭐 거의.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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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 뭉쳐지는 것만 깨면 돼. 한 번 뭉쳐지면.
세상을 정화할 폭풍을 모아라.
뭐, 삼, 삼 패야?
저희 지금 막패.
막패야, 지금?
예. 네.
어.
와, 그, 그 파티는 좋은 파티네. 어저께 우리 막패 한 번도 못 갔어.
아니 여기 개 개고술들밖에 없어.
미친놈.
여기 그냥 뭐 미쳤어 다들.
으악!
아, 나도 어저께 그런 파티 갔어야 되는데.
살려요.
아, 나 혼자 또 막직 다녀야겠네.
이제 끝났다.
비켜.
아, 부럽다. 부러워. 부러워요.
어, 끝났어. 이거는 잡았다.
아, 어저께 못 깼어. 아, 너무 열받아.
괜찮아, 산초 누워있어.
맞아. 오히려 너가 날 거야.
아이템 많이 나옴?
밀려.
아이템 좋은 거는 희귀 엄청 많이 나왔는데 생각보다 안 비쌌어.
으.
아, 어저께 나도 그거 별로 안, 구만 골 먹었어, 어저께.
피해요. 블러드 두 번 왔다.
돈 그 정도 벌 것 같아.
아, 힘들어, 씨. 아, 힘들어.
아, 나 너무 편해.
십 분째 하고 있는 거야.
형빈아 너무 편해.
좋겠다. 아, 나도 다음에 그냥 너네랑 가야지. 아, 혼자 가니까 왜 개고생만 해.
나 죽이지 말아줘. 아, 죽었어.
아, 죽어버렸네.
오퍼. 아이씨. 조심해. 죽어라, 필멸자들아.
제발 제발.
거기 최대 데미지 나오는 애 몇, 몇 K 나오냐?
에?
최대, 그, 딜 일 등 하는 애 얼마 정도 나와, 거기서?
조심해. 지금 이백팔십구 케이.
이백팔십구?
네. 저 진기야. 깼다.
인기가?
수고하셨습니다. 와, 원투에 끝내네.
아, 원트네.
어저께 우리는,
와, 티어 이 셋 맞출 수 있네 이러면.
예, 저거 쓰면.
와, 티어까지 맞췄어?